애국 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루에 한 번 나라 살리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이 적극 추천하는 상품을 오 분 동안 설명드리는 일일 홈쇼핑의 애국쇼호스트 권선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품은요, 대한민국을 다시 세워가는데 자유대한민국으로 건강하게 만들어가는데 지침서가 될 책입니다. 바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가격 말씀드릴게요. 가격은 만 원이고요. 상품 코드 알려드릴게요. 상품 코드는 일공사삼이삼, 일공사삼이삼이고 배송비는 삼천오백 원 붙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교과서만 봐도요, 차별금지법이 당연하다. 남자와 남자가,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건 당연하다라고 가르치고 있고, 많은 교회에서도 설교 내용을 들어보면 아무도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세워가야 하는지, 어떻게 만들어가야 되는지 입을 닫고 있습니다. 저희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께서, 그리고 많은 애국교회들도 있지만 정말 많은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대형 교회들이 입을 닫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교회에서도 어떻게 세워가야 하는지 사람들이 모릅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어떻게 지으셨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너무나 필요한 책이에요. 안내원 장로님께서 지으셨고요. 안에 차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례 보시면 첫 번째, 하나님은 창조자. 처음 차례는 하나님은 창조자. 그리고 마지막 차례는 자기 십자가로 코드 사까지 나누어져 있는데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지으셨고 세상을 지으셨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우리는 회개를 해야 한다. 다시 십자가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지침서입니다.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격은 만 원이고요. 상품 코드는 일공사삼이삼, 일공사삼이삼 잊지 마시고 광화문몰 홈페이지에서 검색창 이용하셔서 빠르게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배송비는 삼천오백 원 참고해주세요. 전화 주문 방법입니다. 일오이이 팔육팔육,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연락주시면 저희 광화문몰의 친절한 직원분들이 쉽게 구매 도와드리고요. 온라인 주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광화문 온앱 다운받으신 다음에 회원가입하시고 광화문 몰로 접속하셔서 검색창에 상품 코드 번호 일공사삼이삼 입력해 주시고 개인정보 입력해 주신 후에 구매까지 성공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너무나 사랑하고 수호하고 응원하고 만들어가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몰이었고요. 저는 그런 대한민국을 너무 사랑하고 수호하고 응원하는 애국 쇼호스트 권선아였습니다. 여러분 잊지 말아야죠. 토요일 빼고 월화수목금 너알아티비, 너만몰라티비, 세바티비, 광화문광장 대한티비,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광화문 몰티비에서 일일 홈쇼핑 방영을 합니다. 많은 애국 시청, 많은 애국 쇼핑 부탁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또 한 가지, 우리 광화문 몰티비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일일 홈쇼핑 손가락 애국을 통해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하단에 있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즐겁게 광화문 몰티비와 소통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 너무나 부탁드립니다. 애국애국!
모바일 앱스토어에서 광화문온을 검색합니다. 광화문온 앱을 다운로드한 후 앱 버튼을 누릅니다. 로그인 후 보이는 첫 페이지에서 광화문몰을 클릭합니다. 광화문몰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한 후 주문합니다.